오늘 운세 테마, 하늘이 내린 황금 기회, 오늘 당신의 부는 깨어납니다. 바쁘신 분들은 댓글에 내 띠, 별자리 바로가기 시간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로또 천이백사 회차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자 에이아이가 모든 데이터와 운세 흐름을 정밀 분석했습니다. 오늘의 추천 띠, 별자리 탑쓰리는 매일 아침 채널에 올리는 쇼츠 영상에서 빠르게 꼭 확인해 주세요. 이제 에이아이가 예측한 오늘의 띠, 별자리 행운번호 운세풀이를 공개합니다. 오늘의 흐름, 상승 기운, 그리고 보너스까지 집중하세요. 오늘은 당신의 기운이 바뀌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초정밀 분석한 오늘의 행운번호, 지금 시작합니다. 쥐띠, 십이월 이십삼일 쥐띠의 운세는 어둠 속에서 찬란한 빛을 발견하는 격입니다. 그동안 답답했던 재물 흐름이 비로소 물꼬를 트기 시작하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오늘은 주변의 작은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십시오. 뜻밖의 장소에서 들려오는 정보가 큰 기쁨을 줄 것입니다. 다만 성급한 결정은 금물입니다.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동북쪽에서 귀인이 나타날 수 있으니 그 방향의 기운을 잘 살피십시오. 조심할 점, 가까운 지인과의 금전거래는 피하십시오. 오늘은 오로지 본인의 직관을 믿고 움직여야 실수가 없습니다. 운세 풀이번호 사 번, 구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삼십삼 번, 사십일 번, 보너스 칠 번. 소띠, 십이월 이십삼일 소띠의 운세는 천천히 걷지만 천리를 가는 우직함이 보상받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는 서두르지 않아도 모든 것이 제 자리를 찾아갈 것입니다. 재물운이 매우 안정적이며 특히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복권이나 계약 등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는 기운입니다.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며 기다리면 행운은 자연스럽게 당신의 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평소 눈여겨보던 숫자가 있다면 그것이 정답일 확률이 높습니다. 조심할 점, 고집을 너무 부리면 주변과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유연함이 행운을 더 크게 불러옵니다. 운세 풀이번호 이 번, 십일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삼십사 번, 사십삼 번, 보너스 오 번. 호랑이띠, 십이월 이십삼일 호랑이띠의 운세는 잠자던 맹수가 산정상에서 포효하는 형상입니다. 기운이 매우 역동적이며 주도권을 잡게 되는 날입니다. 재물에 대한 감각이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로워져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결단력을 발휘하십시오. 본인의 주관대로 밀고 나갈 때 예상치 못한 큰 수확을 얻게 될 것입니다. 특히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의 기운이 가장 길하니 이 시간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조심할 점, 기세가 너무 강해 남의 원성을 살 수 있습니다. 승리의 기쁨을 나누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운세 풀이번호 일 번, 팔 번, 십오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사십사 번, 보너스 십이 번. 토끼띠, 십이월 이십삼일 토끼띠의 운세는 꽃밭에서 나비가 춤을 추듯 평화롭고 풍요로운 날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오는 행운이 큽니다. 타인과 협동하거나 조언을 구할 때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전문가나 연장자의 의견을 참고하십시오. 예술적인 감각이나 직관력이 상승하는 날이므로 무언가를 선택할 때 첫 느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인 이득이 예상되는 아주 길한 날입니다. 조심할 점, 작은 이익에 연연하다 큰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시야를 넓게 가지고 대범하게 행동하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삼 번, 십 번, 십팔 번, 이십칠 번, 삼십육 번, 사십이 번, 보너스 육 번. 용띠, 십이월 이십삼일 용띠의 운세는 구름을 타고 승천하여 온 세상을 굽어살피는 격입니다. 명예와 재물이 동시에 따르는 운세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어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십시오. 특히 숫자와 관련된 업무나 결정에서 탁월한 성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수록 당신의 고가는 더 빨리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조심할 점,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해 사소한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꼼꼼한 확인 과정을 거치시기 바랍니다. 운세 풀이번호 오 번, 십삼 번, 이십 번, 이십팔 번, 삼십칠 번, 사십오 번, 보너스 구 번. 뱀띠, 십이월 이십삼일 뱀띠의 운세는 지혜로운 뱀이 보석을 발견하고 지키는 형상입니다. 냉철한 판단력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때 재물운이 극대화됩니다. 조용히 내실을 기하며 기회를 엿보십시오. 남들이 보지 못하는 틈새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발휘될 것입니다. 오늘은 움직임은 적게 하되 생각은 깊게 하는 전략이 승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조심할 점, 건강상의 컨디션 난조가 올 수 있으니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휴식을 취하며 기회를 엿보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육 번, 십사 번, 십구 번, 이십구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보너스 십일 번. 말띠, 십이월 이십삼일 말띠의 운세는 광활한 대지를 질주하며 새로운 영토를 개척하는 날입니다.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활력이 넘칩니다. 밖으로 나가 사람들을 만나고 활동할 때 재물의 기운이 따라옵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 중에 당신의 재정 상태를 바꿔줄 귀인이 숨어 있습니다. 이동운이 좋음으로 평소 가지 않던 길이나 장소에서 행운의 번호를 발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조심할 점, 언행에 신중하십시오. 말이 앞서면 실익이 줄어들 수 있으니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운세 풀이번호 칠 번, 십이 번, 이십일 번, 삼십 번, 삼십팔 번, 사십삼 번, 보너스 일 번. 양띠, 십이월 이십삼일 양띠의 운세는 푸른 초원에서 평화롭게 풀을 뜯으며 풍요를 만끽하는 격입니다.
주변 환경이 당신을 돕고 있습니다. 큰 갈등 없이 부드럽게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욕심을 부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득이 생길 것이니 마음을 편히 먹으십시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지로부터 좋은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화합의 기운이 강함으로 함께 기쁨을 나누면 행운이 배가 됩니다. 조심할 점, 너무 소극적인 태도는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적절한 시점에는 확실하게 의사를 표현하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이 번, 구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삼십일 번, 사십이 번, 보너스 팔 번. 원숭이띠 십이월 이십삼일 원숭이띠의 운세는 재주 많은 원숭이가 황금 열매를 따는 형상입니다. 당신의 아이디어와 순발력이 곧 돈이 되는 날입니다. 복잡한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실마리를 찾게 되며 그 과정에서 큰 재물운이 따릅니다. 오늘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창의적으로 생각하십시오. 전혀 예상치 못한 조합에서 행운이 터져 나올 것입니다. 당신의 재치와 감각을 믿고 과감하게 도전해 볼 만한 날입니다. 조심할 점, 재주를 너무 과신하다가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운세 풀이번호 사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삼십사 번, 사십일 번, 보너스 십 번. 닭띠 십이월 이십삼일 닭띠의 운세는 새벽을 알리는 닭의 울음소리가 희망을 가져오는 격입니다. 정체되었던 일들이 일사천리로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어려움이 있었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서서히 풀릴 것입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바른 자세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듯 오늘 하루를 일찍 시작할수록 얻게 되는 재물의 크기도 커질 것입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이 중요한 날입니다. 조심할 점, 예민해질 수 있는 날이니 스트레스 관리에 유의하십시오. 마음이 편해야 재물도 잘 들어옵니다. 운세 풀이번호 일 번, 구 번, 십팔 번, 이십칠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보너스 십삼 번. 개띠 십이월 이십삼일 개띠의 운세는 충직한 지킴이가 마침내 보물 상자의 열쇠를 얻는 형상입니다. 인내의 시간이 끝나고 수확의 계절이 왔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재물이라는 결과물로 돌아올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추천이나 도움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십시오. 혼자만의 판단보다는 검증된 정보를 따를 때 실패가 없습니다. 안정적인 재물운이 흐르고 있으니 차분하게 결과를 기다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조심할 점, 지나친 걱정은 기회를 멀어지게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오늘 받아들일 준비를 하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삼 번, 팔 번, 십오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사십사 번, 보너스 이 번. 돼지띠 십이월 이십삼일 돼지띠의 운세는 복주머니가 가득 차서 흘러넘치는 아주 풍요로운 날입니다.
횡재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날이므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금전이 들어오거나 추진하던 일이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먹을 복과 재물복이 동시에 들어오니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십시오. 당신의 넉넉한 마음씨가 더 큰 복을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베푸는 만큼 다시 돌아오는 운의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조심할 점, 과식이나 과음으로 인해 컨디션을 망칠 수 있습니다. 몸 관리에 신경 쓰며 행운을 누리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오 번, 십 번, 십구 번, 이십팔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보너스 십사 번. 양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양자리의 운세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선구자의 기운입니다. 모험심이 자극되는 날이며 남들이 시도하지 않은 방식에서 큰 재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본인의 본능적인 감각을 믿으십시오. 특히 변화가 많은 상황 속에서 당신에게 유리한 기류가 형성될 것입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첫 발을 내디딜 때 행운의 여신이 당신의 손을 들어줄 것입니다. 강력한 에너지가 재물을 끌어당깁니다. 조심할 점, 성급한 판단으로 인한 지출을 주의하십시오. 투자나 큰 구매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운세 풀이번호 일 번, 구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삼십사 번, 사십오 번, 보너스 십이 번. 황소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황소자리의 운세는 대지에 깊게 뿌리 내린 나무처럼 흔들림 없는 풍요를 의미합니다. 재물운이 매우 견고하고 안정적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때 더 큰 행운이 따릅니다. 꾸준함이 최고의 무기입니다. 오늘은 본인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계획한 일을 묵묵히 수행하십시오. 저녁 시간대에 들어오는 기운이 특히 좋으니 중요한 결정은 오후 늦게 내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조심할 점, 변화를 두려워하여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과감한 변화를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운세 풀이번호 삼 번, 십일 번, 십팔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사십일 번, 보너스 칠 번. 쌍둥이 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쌍둥이 자리의 운세는 정보의 바다에서 황금 보석을 건져 올리는 격입니다. 소통과 정보 수집이 재물로 이어지는 날입니다. 에스엔에스나 대화를 통해 얻은 사소한 정보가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뇌 회전이 매우 빠르고 감각이 예리합니다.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해도 성과가 좋을 것이니 부지런히 움직이십시오. 당신의 재치 있는 말 한마디가 행운을 불러오는 열쇠가 됩니다. 조심할 점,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하나를 정했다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운세 풀이번호 이 번, 팔 번, 십오 번, 이십이 번, 삼십 번, 사십사 번, 보너스 오 번.
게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게자리의 운세는 가정의 평화 속에 숨겨진 재물의 씨앗이 발아하는 날입니다. 정서적인 안정이 곧 재물운 상승으로 연결됩니다. 오늘은 집안을 정리하거나 가족과 시간을 보낼 때 운의 흐름이 좋아집니다. 뜻밖의 장소에서 비상금을 찾거나 잊고 있던 적금이 만기되는 등의 소소하지만 확실한 기쁨이 따릅니다. 직관력이 매우 높아지는 시기이므로 꿈이나 예감이 적중할 확률이 큽니다. 조심할 점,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차분함을 유지해야 들어오는 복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운세 풀이번호 육 번, 십삼 번, 십구 번, 이십칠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보너스 십사 번. 사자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사자자리의 운세는 태양의 열정으로 모든 장애물을 녹이고 승리하는 형상입니다. 카리스마가 넘치며 주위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발휘됩니다. 이러한 기세는 재물운에도 큰 영향을 미쳐 경쟁에서 이기고 큰 몫을 챙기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존재감이 빛나는 날이니 당당하게 행동하십시오. 화려한 장소나 모임에서 행운의 숫자를 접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만큼은 당신이 왕입니다. 조심할 점, 허영심으로 인한 과소비가 우려됩니다. 내실을 다지는 데 조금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운세 풀이번호 사 번, 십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사십삼 번, 보너스 구 번. 처녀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처녀자리의 운세는 정교하게 다듬어진 다이아몬드가 빛을 발하는 격입니다. 당신의 꼼꼼함과 분석력이 재정적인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숫자를 다루거나 계산하는 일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입니다. 복권을 고르더라도 분석적인 접근이 유효할 것입니다. 주변을 정리정돈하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십시오. 깨끗한 환경에서 맑은 기운이 들어와 재물운을 더욱 증폭시킬 것입니다. 조심할 점, 너무 완벽을 기하다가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시점에서 결단을 내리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운세 풀이번호 오 번, 십이 번, 이십 번, 이십팔 번, 삼십오 번, 사십이 번, 보너스 일 번. 천칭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천칭자리의 운세는 황금 저울이 수평을 이루며 완벽한 이득을 가져오는 날입니다. 균형 감각이 뛰어난 오늘, 투자와 소비 사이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중재자 역할이나 협상에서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내어 큰 이익을 얻게 됩니다. 세련된 매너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재물로 연결되는 기운입니다. 동료나 파트너와의 협력이 큰 성과를 가져올 것이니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십시오. 조심할 점, 결정장애로 인해 시간을 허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이 대개 정답인 경우가 많습니다. 운세 풀이번호 칠 번, 십사 번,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 보너스 십일 번. 전갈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전갈자리의 운세는 깊은 바닷속에 숨겨진 진주를 발견하는 신비로운 날입니다.
통찰력이 극대화되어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이면의 진실을 꿰뚫어 보게 됩니다. 숨겨진 재물운이 강력하게 작용하므로 직관적으로 끌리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큰 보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신비로운 힘이 당신을 돕고 있습니다. 본인만의 비밀스러운 전략을 세워 행동할 때 가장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조심할 점, 타인에 대한 의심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적당한 경계는 좋으나 마음의 문을 너무 닫지는 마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일 번, 팔 번, 십팔 번, 이십삼 번, 삼십사 번, 사십일 번, 보너스 육 번. 사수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사수자리의 운세는 멀리 날아간 화살이 과녁의 중심에 명중하는 형상입니다. 목표의식이 뚜렷해지고 그에 따른 결과도 확실한 날입니다. 해외와 관련된 일이나 먼 곳으로의 이동 중에 행운이 따릅니다. 낙천적인 태도가 복을 불러오니 활기차게 하루를 보내십시오. 당신의 넓은 시야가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도전 자체가 재물이 되는 날입니다. 조심할 점, 세부 사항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큰 그림은 좋지만 작은 부분도 한 번 더 체크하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삼 번, 십 번, 십칠 번, 이십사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보너스 이 번. 염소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염소자리의 운세는 험난한 산맥을 넘어 황금성에 도착하는 끈기의 결실입니다. 그동안의 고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날입니다. 사회적 지위 상승과 함께 재물운이 강력하게 따릅니다. 책임감 있게 맡은 바를 수행할 때 더 큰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전통적인 방식이나 검증된 수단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니 기본에 충실하십시오. 실질적인 자산 가치가 상승하는 길한 날입니다. 조심할 점, 너무 일에만 몰두하여 주변의 소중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을 챙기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이 번, 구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사십사 번, 보너스 십삼 번. 물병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물병자리의 운세는 하늘에서 쏟아지는 지혜의 물이 마른 땅을 적시는 격입니다. 독창적이고 진보적인 생각이 재정적 돌파구를 마련해줍니다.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순간 돈의 흐름이 보일 것입니다. 오늘은 친구나 동호회 등 공동체 활동 속에서 유익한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의 독특한 개성이 매력으로 작용하여 예기치 않은 행운을 끌어당기게 될 것입니다. 미래지향적인 선택이 승리합니다. 조심할 점, 돌발적인 행동이 주변을 당황하게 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소통은 유지하며 행동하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육 번, 십일 번, 이십 번, 이십팔 번, 삼십이 번, 사십삼 번, 보너스 팔 번. 물고기 자리 십이월 이십삼일 물고기 자리의 운세는 꿈결 같은 환상이 현실의 풍요로 변하는 기적 같은 날입니다.
영적인 감각과 상상력이 현실적인 이득으로 치환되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꿈이나 영감이 단순한 상상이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예술적인 활동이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비울 때 오히려 재물이 채워지는 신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우주의 기운이 당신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으니 편안하게 행운을 받으십시오. 조심할 점, 현실 감각이 떨어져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 계약이나 서명은 반드시 확인 또 확인하십시오. 운세 풀이번호 사 번, 십이 번, 십오 번, 이십이 번, 삼십오 번, 사십이 번, 보너스 칠 번. 오늘의 띠별, 별자리 행운번호는 에이아이 정밀분석 기반의 흐름 예측입니다. 당신의 오늘이 이 숫자들과 함께 빛나길 바랍니다. 댓글에 본인 띠, 별자리 남겨주세요. 에이아이 로또 일 등 도전기. 당신의 행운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내일 다시 만나요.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